멈춰! 설탕의 유혹! 안녕하세요, 월이입니다. 달콤한 디저트와 입과 혀를 즐겁게 해줄 캔디들 다들 좋아하시죠? 달달한 유혹에 자주 넘어가다 보면 건강뿐 아니라 충치의 위험이 있습니다. 충동적으로 일어나는 설탕 갈망을 막기 위한 간단한 방법 3가지. 첫 번째로, 배가 고프다면 건강하고 영양이 가득한 식사를 한다. 건강에 좋은 식료품을 비축해두도록 하세요. 특히 생선, 달걀, 콩 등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은 포만감을 줍니다. 두 번째로는 뜨거운 물에 샤워하기가 있어요. 뜨거운 물에 샤워를 하거나 목욕을 하면 심신의 안도감을 주는데, 이는 단 것에 대한 갈망을 멈추게 하는데 효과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밖으로 나가 빠르게 걷기입니다. 집에 있는 달콤한 음식으로부터 물리적으로 멀어질 수 있고, 또한 운동을 통해 엔돌핀, 즉 뇌에서 기분이 좋아지는 화학 물질을 방출하여 당에 대한 식탐이 줄어들 수 있어요. 월이가 알려주는 설탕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 방법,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멍멍!